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북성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냥코대전쟁입니다. 네, 냥코대전쟁 요즘에 제가 상당히 자주 올리는데, 네, 뭐 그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번 냥코대전쟁 해볼 건데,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저번에 하다가 멈춘 미래편을 하려고 했는데 뭐냐 이거? 주말 허니문? 전설의 성수? 이게 뭐야? 아, 그리고 예전부터 전설의 성수를 주더라고요. 그거 어디서 쓰는 거예요? 이벤트 뽑기에 쓰는 건 아니잖아. 뭐야? 아, 여기다가 쓰는 거야? 뭐야, 뭐 나와 여기다가? 오래된 알이 나오네요? 응, 뽑아보자. 그리고 얼마 전부터 막 아마존 브레이드 뭐 그런 걸로 성수를 주더라고요. 오, 5,000개 가지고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 그 다음에 또 5,000개 나왔고. 헉, 뭐야 이거? 알이 나왔네요? 이걸로 고방으로 쓸 수 있나? 뭐야 이거? 또! 스피더 끝이네? 저 뭐야 이거? 8월 5일까지? 지금 며칠이냐? 7월 20일이면 아직 한참 남았네. 어디 갔어? EX인가요? EX네? 뭐야 이거? 진화 한번 해주고. 뭐지 이거? 어디다가 쓰는 거지? 악의 R 이게 나왔는데, 자, 180원? 너 한번 써보자. 그래, 그래. 못 뺄까? 너 빼자. 이거 한번 써보자. 안 좋으면 다시 올실에 넣을게요. 그리고 오늘은 미래편을 할 건데, 아, 이게 세계편 트레저 페스티벌이네. 일단 미래편 한번 해보죠. 트레저 페스티벌이 언제냐? 미래편 내일이냐? 12시. 그 다음에 내일. 아, 내일. 아, 이게 홀수. 저 죄송합니다. 아, 알겠다. 그러니까 이때 세계편 보세요. 이때 세계편하고 이때는 미래편, 세계편, 세미, 그 다음에 미래편, 세계편, 세미 이렇게 같은데? 맞죠? 맞는 거지? 이거 세미 맞죠?
아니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 오늘은 이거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녹화가 끊겨가지고 어디까지 갔었죠? 러시아까지 갔었죠? 그래서 오늘은 노르웨이부터 한번 가볼 건데, 아, 보물을 제가 못 모았어요. 여기 이거 두 개밖에 못 모았어. 그래서 아, 이거 양콤이 없네. 이렇게 써서 중국만 이거 점령할게요. 이거 한 개만 하겠습니다. 자, 노르웨이 가겠습니다. 자, 제가 두 번째 하는데 아직도 보물이 안 나왔어요. 이거 한번 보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공격을 안 해? 너 뭐하냐? 뭐야 저거? 뭐예요? 쟤 뭐 왜 공격을 안 하고 있어? 왜 얼어있어? 뭐지? 뭔지 모르겠어 이거. 뭐야 이거? 고방인가? 아, 고방이에요 여러분? 근데 고방이 180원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일단 노르웨이에는 에일리언 하마가 나오고. 이게 뭐야 도대체? 고방이에요 설마? 아니 고방은 뭐야, 최고급 <laughs> 최고급 나왔어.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다가 최고급 나왔네. 여기서는 뭐 저 이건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걸로 깰게요. 오늘 어디까지 갈까? 쉬운 거는 제가 그 완전 승리 부분만 나오도록 할게요. 이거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영국 클리어스. 아, 안 나왔네. 자, 그 다음 덴마크. 덴마크 가죠. 덴마크. 여기서는 빨적이 나와요. 그래서 코뿔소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죽이면 돼요. 너무 쉬워. 미래편 1장이 좀 쉽네. 그 다음 가죠. 자, 지금은 독일이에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노편집을 한번 가보죠. 너무 쉬우면 좀 넘길게요. 뭐 나와요, 여기서는? 이게 아무리 봐도 근데 고방 같단 말이에요. 게이트도 짧고. 고방 맞아, 이거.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저 생각으로. 고방인데 왜 이렇게 비싸? 180원. 전 엄청 좋은 건 줄 알고 기대했는데. 오케이, 독일 깼고.
오! 야, 오늘 무슨 날이야? 뭔 트랜스도 아닌데 최고급 왜 이렇게 잘 나와? 8%로 나오거든요. 8%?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바로 가죠. 이 고양이 통조림은 제가 다 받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엥? 뭔가 지나간 것 같았는데. 프랑스. 여러분, 프랑스 가본 적 있나요? 저는 안 가봤어요. 에펠탑으로 그 유명한 나라죠? 프랑스. 프랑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건 많은데 가본 적은 없다. 이 말이다. 프랑스 역사에 대해서는 저 알고 있죠. 옛날에 제가 나라 알아보기라는 콘텐츠를 했는데 지금 망했지만 그거 한번 보시면 프랑스가 없을 거예요. 태국이랑 제가 그때 뭐 알려드렸어요. 양코리 참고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때. 까먹었다. 근데 여러분 태국 영상 한번 보세요. 나라 이름의 의미가 자유입니다. 태국은. 갑자기 왜 나라 설명을 했어? 여기 나라 설명하기 콘텐츠 아니야? 이게 프랑스. 여기서 보려면 진짜 대박입니다. 안 나올 거 알고 있었어. 스페인. 페인, 페인, 페인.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주말이죠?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주말일 거예요. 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보물 모으기 시간 문제겠는데? 거의? 통솔력이 딸리겠네, 그래도. 아, 통솔력이 너무 짧다. 스페인도 바로 깨죠. 바로 깨보도록 하죠. 아, 이거 안 되겠다. 여러분, 제가 좀 넘기겠습니다. 이거 너무 쉬워. 자, 여기서 보스가 나왔어요. 이 새로 보는 소라게 같은. 오, 좀 센데? 안 되겠다. 야, 너 좀 세다? 안 되겠다. 야, 일단 고방 뽑고, 일단 고방 뽑아서. 야, 너 왜 이렇게 세냐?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어려워진다고? 이거 하나 뽑겠습니다. 이제 슬슬 어려워지네요. 그래, 이래야지 재밌지. 그전에는 그냥 무슨 시큰둥 시큰둥 하면서 그냥 와, 재미없었거든요. 이제 좀 재밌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고방 맞죠, 여러분? 180원 너무 비싸다.
이걸로 돈이 안 모여. 고방 뽑는다고. 지금 2900에서 오히려 줄고 있어요. 오, 물개 감사 감사 감사. Thank you thank you. 모나코. 모나코가 사실 솔직히 어렵긴 어렵나봐요. 네, 그 다음 이탈리아. 또 아까 그거에 비해서 이탈리아는 엄청 쉬워요. 여기서 그 다음 그리스. 이번엔 메탈이 나왔어요. 메탈. 근데 그리 없어도 아까 그게 어렵네. 그 스페인이었냐? 그게 어렵네요. 그 소라게가 나오면서. 그리스도 가볍게 클리어. 편성을 좀 이제 바꿀게요. 제가 오슈레를 너무 안 가지고 있어서 이 위험해. 어려울 상황을 대비해서. 너 빼자. 니는 무슨 왜 이렇게 약해? 아, 근데 제가 안 좋은 거밖에 없어서 일단 제가 또 그리고 다 레벨 1이에요, 여러분. 느리게 한다. 뭐야? 반드시 느리게 한다. 저 레비씨 제 취향이네요. 반드시 에일리언과 빨간색의 움직임을 반드시 느리게 한다. 밑줄 쫙쫙. 저랑 사귀실, 어우씨, 뭔 소리야. 양코 뽑기 한번 해볼까요? 아니다, 하지 말자. 좀 모았다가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일단 여기까지 할 건데 이벤트 뽑기에서 이거를 제가 이제 시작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 레전드 스토리에 여기 제1부 히스토리와 제2부, 제5부 이렇게 제5부는 제가 저번에 해서 여기까지 갔죠? 제1부, 2부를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이 이거는 이걸로 얻을 수 있어요. 이걸로 제1부를 나중에 해볼게요. 지금은 뭐 없으니까 못하고 통솔력이. 네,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보물 노가다 하면서 축축축 하면서 아마 이제부터 당분간은 다시 레전드 스토리랑 제1 레전드 스토리 이걸 할 거예요, 다시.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10만 개 감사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눈 돌아가지 마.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복중 여러분들, 뽀빠.